안녕하십니까, 총독 핑크펠릭스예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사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집주인 댁에서 수도요금 만 원을 어, 스티커를 한 달에 한 번인가 두 달에 한 번인가 만 원씩 나오더라고. 근데 지금 이거 낼 돈이 없어요. 큰일 났네. 큰일 났어요. 큰일 났어요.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응? 지금 이, 이것도 문제지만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고작 팔월 사일인데 팔월 이십일 날 돼야 돈이 들어오거든? 며칠 남았어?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아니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. 보름을 <laughs> 견뎌야 됩니다. 참는 개념이 아니에요. 보름을 견뎌야 되는데 돈이 없어. 집에서 물만 먹고 있어야 되네. 살 수 있을까? 여러분, 살 수 있을까요? 내가 보름 이후에도 유튜브 안 나타나면 나 죽은 줄 아세요. 농담하는 거 아닙니다. 진담이에요, 진담. 계산해서 돈을 써야 되는데 돈을 너무 함부로 썼어. 아, 음. 이십 일 날 돈이 들어와도 그것도 빚 갚는데 또 몇십만 원 또 내야 돼요. 아.